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바이러스로 인해 2020년 상반기 기대작들이 줄줄이 연기되거나 기대에 못 미치게 출시되어 많은 실망을 주었는데요. 이제 따뜻한 봄을 뒤로하고 뜨거운 계절이 돌아온 만큼 우리들의 가슴을 뜨겁게 해줄 모바일 게임들이 출시되었으면 합니다. 6월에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출시 준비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모바일 방치형 RPG 라스트 섀도우 신세계입니다. 이 게임은 50명 이상의 닌자 캐릭터와 100개의 장비를 수집할 수 있으며 각 조합에 따라 달라지는 스킬을 고려한 전략적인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데요. 또한 화려한 스킬 컷신을 비롯해 인게임 애니메이션 연출 등을 통해 몰입감을 더했고 분기점을 선택해 진행되는 시나리오 전투로 차별화된 재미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게임 정보에서 볼 수 있듯이 예전에 출시된 라스트 섀도우에서 신규 카드 및 일부 콘텐츠가 수정된 신작 게임일 수 있다는 점과 iOS 출시는 기술상의 문제로 조금 늦춰진다고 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사전 예약 시 추가 보상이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넥슨이 퍼블리싱하는 모바일 축구 게임 피파 모바일입니다. 자신만의 팀을 꾸려 성장시키는 재미뿐 아니라 실제 컨트롤을 통한 선수들의 퍼포먼스에 초점을 맞추어 제작된 게임으로 자체 브랜드가 갖고 있는 라이선스를 통해 실제 클럽과 선수들을 만나볼 수 있으며 모바일에 최적화된 조작감으로 자동 수동 조작 외에 제스처 모드와 버튼 모드 모두를 지원하고 있다고 하니 자신에게 맞는 조작 방식을 선택 가능하겠네요. 또한 다양한 플레이 모드를 통해 공격만을 진행하는 공격 모드, 감독으로서 팀을 이끄는 시뮬레이션 리그, 현실감 있는 이적 시장, 선수 교환 시스템 등 다양한 콘텐츠가 있어 자신의 취향에 맞게 원하는 방식의 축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사전 예약 시 추가 보상이 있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로맨싱 사가 시리즈의 클래식 모바일 RPG 로맨싱 사가 리유니버스입니다. 파이널 판타지와 드래곤 퀘스트를 잇는 정통 클래식 RPG 사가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구글 플레이 베스트 오브 2019에서 게임성을 인정받았는데요. 스토리는 로맨싱 사가 3의 300년 후를 배경으로 괴한들에게 납치된 여동생을 구하기 위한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세련된 도트 그래픽으로 표현된 그래픽과 화려한 비주얼 이펙트 특유의 전투 시스템인 진영, 번쩍임, 연계를 바탕으로 부담없이 플레이할 수 있는 높은 전략성의 전투 시스템과 여러가지 스타일을 육성하고 계승, 원정, 훈련 등을 이용해 캐릭터를 강화시키는 성장 시스템을 특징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 밖에도 시리즈 캐릭터 디자이너 코바야시 토모미의 일러스트를 감상할 수 있고 대표 작곡가 이토 겐지의 멜로디를 통해 웅장한 BGM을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연령 게임이라고 보기 어려운 스토리로 인해 많은 비판을 받았으며 한국 회사와 공동 작업한 일러스트는 원작과의 차이가 있어 올드 팬들에게 반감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사전 예약 시 추가 보상이 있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PC게임인 스톤에이지의 IP를 이용한 석기시대 모바일 RPG 스톤에이지 월드입니다. 이 게임은 다양한 공룡 펫과 함께 즐기는 석기시대 라이프를 경험하고 기계 생명체의 부활을 막기 위해 여행을 떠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원작의 감성을 그대로 구현하여 나만의 펫을 밧줄과 돌멩이로 필드에서 자유롭게 포획 가능하며 속성, 스킬의 조합으로 똑같은 펫도 다르게 성장시킬 수 있고 무기 선택을 통해 조련사도 다양한 포지션으로 수행 가능하기 때문에 모바일에 맞춰 간단한 터치만으로 전투 진영을 자유롭게 배치가 가능해 간편하게 전략적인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마모버스, 알 배달 등 아기자기한 석기시대 라이프를 즐길 수 있으며 마주의 미궁, 백인 도장 등 5인 파티 레이드와 부족원들과 다 함께 바비큐 파티를 하는 등 온라인에서 유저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가 특징이네요. 사전 예약 시 추가 보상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6월 출시 예정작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추가로 공유하고 싶은 게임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